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도 이제 또 주말이 돼서 어, 변함없이 이렇게 마늘밭에 왔어요. 제가 이제 그 마늘을 이제 그, 어, 저 마늘 준비하는 것부터 지금, 어, 지금까지 지금 계속 그 제가 액션을 취할 때마다가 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 같이 이제 공감을 하고 있어요. 이는 지금 의성 음, 한지형 마늘이에요. 아, 의성 한지형 마늘인데, 에, 이제 그 이 저희 지방에는 이 잎마름병이 예전에는 어, 오월 하순에서 어, 유월 이렇게 그 한참 그, 어, 이렇게 그 구가 이렇게 그 왕성하게 그 진행될 때 그때 이제 잎마름병이 발생을 했었는데, 어, 몇 년 전서부터 이렇게 사월 달에도 이렇게 잎마름병이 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이 끝이 아, 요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떻게 진단을 하냐면은 기존에 있던 이 잎이 있잖아요. 요렇게 이제 마르면은 저희가 이제 진단은 이제 이렇게 그, 예, 저 칼리, 예, 칼리 부족으로 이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새로 나온 잎 있잖아요. 요, 요 새로 나온 잎은 아직 멀쩡하죠. 그래서 새로 나온 잎이 이렇게 어, 어, 노랗게 변하면은 이제 칼슘 부족이다, 이렇게 이제 저희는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일단은, 어, 이제 저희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잎마름병이 보면은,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 잎에가 있잖아요. 어, 잎에가 이렇게 그 회색 반점이 먼저 이렇게 생겨요. 어, 먼저 이렇게 회색 반점이 생겨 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그 색깔이 조금 좀 지나, 지나면서 이제 이렇게 그 잎맥을 타고, 어, 상부층하고 하부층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이, 이제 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끝을 보면은 이제 흑갈색, 약간 꺼뭇꺼뭇하게 이제 그렇게 이제 말라버려요. 요게 이제 잎마름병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앞에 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 끝이 이렇게 기존에 있는 끝이 이렇게 마르면은 저희는 이제 칼리 부족, 그 다음에 예, 새로 나온 잎, 예, 새로 나온 잎이 이 마르면은 이제 칼슘 부족. 그런데 새로 나온 잎은 저희는 보면은 전부 다, 다 이렇게 파릇파릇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있던, 기존에 나왔던 요 잎이 이제 끝이 노릇노릇해서 이제, 예, 이제 칼리 부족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저희는 이제, 예, 이게 밑에를 이렇게 보면은 어, 이게 이제 그 보면은 이제 어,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잎마름병, 어, 이거 이제 이게 약이에요. 그래서 이제 에, 오늘 저 노약사 가서 어, 여, 저희도 이제 기존에 쓰던 것도 있고 그러지만은 이게 어떤 걸 추천하겠습니까 하니까 이제 이걸 어, 추천을 해요. 수화제 그러면 이제 농약 성분이 원래 그 이게 물에 잘 희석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점토 같은 걸로 어, 이렇게 그 고운 흙 있잖아요. 그, 그 흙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물에 잘 이렇게, 예, 저 희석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만드는 게 수화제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걸 하나 이제 구입을 하면은 이게 이제 또, 어, 저 뭐냐 그 우리 고추 많이 심잖아요. 어, 고추도 사용하고 그러니까 고추뿐만 아니고 뭐 오이, 뭐 참깨, 토마토, 포도 뭐 여러 군데 사과 가지까지 어, 뭐 이렇게 감자 뭐 여러 가지 쓸 수가 있어요. 살균제니까. 자, 살균제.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또 하나, 아, 이제 그 꼭 알아야 될 게 이렇게 그 농약은 등록된 이 농약제를 써야 돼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이 등록제 농약은 대체적으로 어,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되면은 이렇게 이게 그 약효가 소멸이 돼요. 그래서 인체에 그렇게 해롭지를 않은데 이제 그렇지 않은 농약들은 이제 인체에 그 해롭고 그러니까는 꼭 등록된 농약을 쓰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이렇게 요거하고 어, 한 게 이게 저 칼슘제를 지금 칼슘 부족은 아닌데, 예, 이제 칼리가 부족하면은 이게 칼슘도 금방 뒤따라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예, 칼슘제를 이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월이 되면은 또 이제 그 이렇게 그 해충들이 지금 저희도 보니까 이제 그 총채벌레 같은 게 벌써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총채벌레 이제 요런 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이 쓰리충 이런 거, 이것도 이제 또 저 이렇게 또 뭐냐 그 고추 같은데 이런 데 이제 써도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한데 구입하면 꼭 마늘뿐만 아니고 어, 이렇게 고추 이제 다른 작물들하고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일단은, 아, 이렇게 그 저희도 이거 저 설명하려고 <laughs> 아주 마늘밭을 아주 거의 뒤졌어요. 근데 이거 하나가 딱 나오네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어, 잎마름병. 그래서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일단 그 한 서너 발자국 뛰어서 이게 하나씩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세 번 정도. 어, 저희는 주말 농부니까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하지만은 또 이제 그 주말 농부가 아닌 분들은 십 일 간격으로 그렇게 세 번 정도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한정 마늘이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저 성장을 했냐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지난주에 보면은 지난주에 우리가 봤을 때에 약 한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아, 자, 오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월 달이 되면은 이렇게 급격하게 쭉쭉 뻗어 올라가요. 한 이제 일주일에 거의 뭐, 어, 한 십 센티미터씩 쭉쭉 이제 커요. 그래서 지금 한참 이렇게 그 클 때에 보면은 이제 이, 이 한참 이렇게 커, 커 나갈 때에 이렇게 잎마름병이 꼭 그 이게 단골 손님처럼 찾아와요. 어, 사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 그래서 이제 이런 잎마름병이 저희뿐만 아니고 지금 주변에 거의 저보다 훨씬 심한 분들이, 이 농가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어, 아주 그, 어, 가에서 봐도 아주 어, 벌거갛게 된 그런 포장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제 꼭 요 영상 보시면은 어, 잎마름병 이렇게 그 보면 제가 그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그 요것이 이제 잎마름병, 이게 이거는 잎마름병은 일 차적으로 이제 그, 어, 종구, 어, 종구에서 이제 발생된다 그래요. 그런데 이게 왜 종구에서 발생되냐 그러면은 요게 발생이 되면은 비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요게 곰팡이 균이거든요. 이제 진균이라고 그러죠. 진균, 곰팡이 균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균이 이제 빗물 따라서 쭉 타고 내려가서 구에서 이제 그게 이제, 아, 이제 있다가 이제 이듬해 또 이제 그게 이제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그렇고 이 차적으로는 이제 그 잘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이게 워낙 그, 어, 그래서 이제, 어, 환경적 요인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일 차의 종구를, 어, 소독을 꼭 해야 되겠고요. 어, 소, 저, 조, 소독을 하고 심어야 돼, 심으셔야 되고, 어, 그렇게 시, 저 종구를 소독해서 저희 같은 경우 심었지만은 이게 환경적인 요인으로도 이렇게, 예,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이제, 어, 유심히 이렇게, 예, 보시고, 어, 이런 게 발생됐다 그러면은, 어, 이게 그 잎마름병이니까 꼭 잎마름병을 초기에, 예, 초기에 하면은 이게 빨리 회복이 돼요. 어, 근데 이제 일단 진행이 되고 나면은 회복이 이제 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게 유심히 보시고 이런 거 있으면은 잎마름병을 약을 꼭 그 해주시라. 요거 이제 오늘 당부 말씀드리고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